안녕하세요. 진주시체육회 정윤지 지도자입니다. 오늘은 어르신 전담 고급편 마지막 수업으로 춘향이의 최고 최고 노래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옆구리를 통통 하면서 다리는 가만히 있으면서 옆으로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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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최고 최고 부부대는 엄지손가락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 다리는 반대편에 뒤꿈치를 쭉 들어주고 살짝 살짝 바운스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는 나를 향해서 최고, 최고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로 엄지손가락을 위로 쭉 뻗은 다음에 반대편 다리로 힙을 돌리고 돌리면서 반대도 반대다리 하면서 찍고 돌리고 돌리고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로 다리를 살짝 굽히면서 최고 돌리면서 최고, 반대도 최고. 그 다음에 손을 흔들면서 엉덩이도 같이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옆으로 최고 하는데 손은 상관이 없어요. 손은 오른쪽을 하든 왼쪽을 하든 상관이 없고 시선은 오른쪽으로 향하면서 우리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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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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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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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하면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해보면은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앞으로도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빠르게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절에는 스텝을 활용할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가 간주 부분에 있어서는 옆구리 통통 하다가 노래가 나오면은 옆으로 스텝 터치 하면서 셋, 둘, 넷, 둘. 손은 자연스럽게 흔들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상태로 우리가 팔자로 걸을 건데 처음에는 오른쪽으로 걸으면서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손은 자연스럽게 주먹 쥐고 천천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는 왼쪽으로도 해볼게요. 시작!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반대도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부분에서는 포즈를 자연스럽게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 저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숨 한번 크게 마시고 후 하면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노래에 맞춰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른손 하나, 둘, 셋, 넷, 위로 쭉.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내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한 번 더 쭉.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그댄 내게 최고 최고 최고
위로. 오른손 돌리고 반대로.
최고 최고 최고.
자, 앞으로 최고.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오른쪽 셋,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반대로
당신은 최고 최고. 지금 돈 없다고 기죽지 마요. 당장 힘들어도 포기 마세요.
앞으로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언제나 툭툭 털고 일어날 사람.
자, 한 번 더 오른쪽 쭉 반대로
비바람아 불어 싱글벙글해 눈보라야 불어 싱글벙글해.
앞으로
당신은 최고 멋쟁이.
빠르게 하나, 둘, 셋, 넷. 자, 오른쪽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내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위로 쭉 한 번 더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그댄 내게 최고 최고.
자, 오른손 엉덩이 들으시고 반대도
최고 최고 최고.
오른손 쭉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손 흔들흔들 옆구리.
당신은 최고 최고.
우리 이거는 다리 스텝을 활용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스텝 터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내일 걱정 내일 하세요.
자, 오른쪽 쭉
당신이 다시 한번 일어날 사람.
반대도 한 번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세상이 무너져도 싱글벙글해. 태풍이 몰아쳐도 싱글벙글해.
자, 오른쪽 쭉
당신은 최고 멋쟁이.
반대도. 자, 한 번 더 오른쪽 왼손 위로 쭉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나에게는 언제나 네가 최고.
한 번 더
최고야 최고 네가 최고.
위로.
그댄 내게 최고 최고.
자, 돌리면서
최고
반대로
최고 최고 최고.
오른손 쭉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손 흔들흔들.
당신은 최고 최고.
한 번 더 오른손 흔들고 반대로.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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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자, 오른손
걱정 마요 다 잘 돼요.
손 흔들흔들.
당신은 최고 최고.
자, 포즈 하나, 둘.
울지 마요 괜찮아요.
자, 숨 한번 크게 마시고 후.
당신은 최고 최고.
한 번 더. 후. 오늘 진주시체육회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